나는 폐허가 된 고향 아이어로 돌아간다. 그때까지도 우리의 소중한 행성은 저그 감염으로 신음하고 있었지. 초월체에 말라붙은 유해도 남아있었다. 전투의 패배 그리고 승리를 잔인하게 상기시키며 저그에 맞서려면 어떻게든 본진을 구축하고 증원군을 소환해야 한다.
우린 그냥 이걸 보호하기만 하면 돼. 가 얻는 건 뭐지? 시...
아, 충실한 관측선이 대탈출 이후에도 계속 이곳을 지키고 있었구나. 큰 도움이 되겠어.
아, 아름다운 밤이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 시간 낭비하지 마.
이 고대 신호소에선 아직 힘이 느껴지는구나. 혹시... 아, 강력한 거신이 아이어 지하에 봉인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신호소 덕분에 저 가공할 수호자들이 깨어난 게 틀림없다. 저그가 죽은 주인에 대한 위협을 감지했군.
안 좋은 일인가? 난
저그는 우리가 전멸할 때까지 계속해서 몰려올 것이다. 초월체의 대뇌를 찾아 살펴봐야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긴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차원 관문이 아직 작동하는 것 같네. 어쩌면 이 안에 관측선을 잘 활용하면 정찰을 통해 위협에 미리 대비할 수 있겠지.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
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면 한다.
가든 프리드, 제라툴, 저희는 차원 검문이 작동을 멈춘 탓에 에너지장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감사.
기지를 지켜야 한다. 저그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뭔 일 있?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역시 우린 통하는.
무슨 일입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이. 그래서 내가
초월지 첫 번째 촉수. 곧 놀라운 죽음이 느껴진다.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아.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가가면 형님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계속하세요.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알겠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서 내가 없는 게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생각해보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야, 야근이다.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초월체의 두 번째 청소다. 이번엔 죽음, 기쁨.
알았다. 오, 예, 좋아. 난 못하니 열받게 하지 마. 알았다고.
쓰러져.
분명히 주점에서 그래서 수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려.
열받게 하지 마. 난 나쁜 남자.
사실 무슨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
무슨 일이죠? 에이, 에이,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
부끄러우십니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병력은
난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열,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말해봐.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온 시간 낭비하지 마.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초월체 세 번째 촉수로 오랜 기다림이 시작되는 만족감과 미래다. 돌아.
한다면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초월체 네 번째 촉수. 정말 느껴진다. 이해하려면 초월체의 대대와 접촉해야겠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